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민간자율 인공지능 신뢰성 인증 제도에 대해서 좀 안내드릴 TTA AI 신뢰성 센터의 AI 신뢰성 인증팀 배동석이라고 합니다. 일단 오늘 다음과 같은 목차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인공지능 신뢰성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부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신뢰성 인증 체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고, 인증 기준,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험 인증 절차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공지능 신뢰성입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신뢰성이라고 함은 reliability, 즉 뭐 기능 또는 성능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인공지능에서 지금 말하는 신뢰성은 trustworthiness라는 단어로 정의가 되고 있습니다. 즉 인간에게 얼마나 위험하지 않고 안전하게 또 믿을 수 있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의미로 신뢰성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국제 표준에서도 역시 22989를 보시면은 이해 관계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방법이라고 이제 포괄적으로 정의를 하고 있고요. reliability는 이제 그 세부 속성 중에 하나로 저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계속 이 인공지능 관련해 가지고 사고가 이제 터지면서 신뢰성 확보에 대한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는데요. 가짜 판례를 제출한다던가 아니면은 인터뷰 기사, 뭐 딥페이크, 요즘 딥페이크가 또 특히 이슈잖아요. 그런 어떤 그 사고들 때문에 신뢰성은 지금 점점 더 중요한 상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 신뢰성 확보를 위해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정부 및 공공 그리고 민간 차원에서 다양하게 지금 확보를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EU와 미국에서, EU에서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AI Act가 발의가 됐죠. 그리고 미국에서도 작년에 AI 행정명령을 통해서 신뢰성 그리고 뭐 활용 촉진을 위해서 신뢰성이 확보돼야 된다, 이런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민간에서도 역시 대표 기업 그리고 뭐 대학 이런 단체에서도 신뢰성 확보를 위해서 연구하고 또 확보를 위한 노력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역시 저희가 이제 이 시장에 인공지능 신뢰성 확보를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그 21년도부터 과기정통부의 AI 신뢰성 기반 조성 사업 수행을 통해서 저희가 인공지능 신뢰성 확보를 위해 또 확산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AI 일상화를 시장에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신뢰성 확보를 위한 이제 기업들 지원을 하고 있고, 또 현재 설명드리고 있는 민간자율 인공지능 신뢰성 검인증 제도를 서비스해가지고 기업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신뢰성 확보 기술에 대해서도 정립을 하고 있고요. 신뢰성 평가 프레임워크를 마련해서 인공지능 신뢰성 검인증의 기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떤 신뢰성을 좀 더 활용 촉진시키고자 글로벌 차원에서 규범 및 표준화도 역시 이제 선도를 하고 있고요. 뭐 뒤에서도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대표 기관들과 함께 국제 협력을 하고 있고 국제 표준화 활동까지도 역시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이제 저희 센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신뢰성 확보를 위해서 저희가 20년도에 TF 구성을 해가지고 21년도부터 과제에 선정돼가지고 사업 수행을 하고 있고요. 작년 12월에 방금 말씀드리고 있는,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 인공지능 신뢰성 검인증 서비스에 대해서 론칭을 해서 직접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 2월에는 원래는 이제 AI 신뢰성 검증팀이 AI 신뢰성 센터로 격상돼 가지고 두 개의 팀, 정책팀과 인증팀이 있습니다. 두 개의 팀으로 좀 더 이제 격상해서 신뢰성 확보 지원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인증 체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인증 체계, 그러니까 사업 수행을 하면서 저희가 신뢰성 인증 체계에 대해서 정의를 했고요. 이 인증 체계는 일단 국내 기업의 인공지능 신뢰성 제고 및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게 인증 제도인데 어떻게 이 기업들의 신뢰성을 제고하고 그 다음에 경쟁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어떤 그 논리적 이해가 좀 안 맞을 수가 있는데요. 물론 이제 과기정통부 정부 차원에서는 기술을 대함에 있어서 규제가 아닌 진흥의 목적이 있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 최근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생성형 AI 등장 이래로 기술 확산과 동시에 위험, 이슈 이런 것들이 크게 이제 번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정부 차원에서도 국가 전략 및 추진 계획 발표에서 계속해서 뭐 검인증 체계가 필요하다, 검인증이 시장에 확산될 필요가 있다, 기업들은 신뢰성 확보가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를 계속 전달하고 있고요. 그러면 기업들은 이걸 어떻게 마련을 해야 되느냐, 막연할 텐데 저희가 이런 어떤 검인증 체계를 마련함으로써 또 지원을 해드림으로써 기업들은 이 체계를 참조하셔서 내부 어떤 그 신뢰성 확보를 위한 참조를 하실 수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검인증 서비스를 받으시면서 우리 제품이 또 우리 회사가 신뢰성 확보를 위해 얼마나 지금 수준에 와 있는지 확인도 할 수 있는 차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간에 저희는 이러한 어떤 그 노력을 기울여 왔는데요. 21년도부터 이제 그 신뢰성 프레임워크를 마련해가지고 실무 그리고 개발 연구자가 활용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인공지능 개발 안내서를 분야별로 마련을 해서 현재도 계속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IEEE나 그리고 싱가포르 IMDA, NIST 등과의 어떤 대표적인 주요 기관들과도 국제 협력을 계속해서 추진을 하고 있고요. 올해도 역시 그 금융 분야, 그러니까 개발 안내서 관련해 가지고 분야를 넓혀가면서 저희가 계속해서 어떤 분야에 대해서는 이러한 어떤 신뢰성 확보를 구체적으로 하면 됩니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ISO IEC, JTC1의 SC42 인공지능 기술 분과입니다. 이런 어떤 분과에 대한 표준화 활동 역시도 병행을 하면서 계속해서 저희 신뢰성 검인증 제도에 대한 공신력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그 신뢰성 검인증 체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프레임워크로 저희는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국제 기술 문서 그리고 권고안, 국제 정책 및 백서 등의 어떤 내용들을 분석을 해가지고 인공지능 신뢰성 확보를 위한 위험 기반 시험 평가 기준을 저희가 마련 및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분석 내용을 기반으로 저희가 인공지능 시스템 신뢰성 제고를 위한 요구사항이라는 저희 TTA 단체 표준으로 정의를 해서 15개 항목 기반으로 저희가 시험 인증을 수행을 하고 있고요. 요구사항 외적으로 저희 프라이버시 준수 요건을 병행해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건들을 이제 다 만족을 한다면 최종적으로 신뢰성 인증, 검인증 대상이 됐던 제품이 다음과 같은 이제 세부 신뢰 속성들을 만족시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신뢰 속성에 대해서는 뭐 크게 7가지 분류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이 정의에 대해서는 국제 표준을 기반으로 저희가 똑같이 이제 정의를 하고 있고요. 아까 전 이제 15가지 항목에 대해서 각 세부 신뢰 속성이 다음과 같이 이제 매핑되어서 저희가 신뢰성 검인증에 대한 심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버시는 이제 특별히 그 어떤 항목이 매핑돼 있지 않은데요. 이 부분은 이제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주관하고 있는 주무부처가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담당을 하고 계시고 거기서 이제 발간을 하는 안내서, 체크리스트 뭐 이런 자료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자발적으로 자가 점검을 하게 저희가 권고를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신뢰성 검인증을 할 때는 그 스스로 이제 체크했던 어떤 결과를 저희가 간접적으로 확인함으로써 프라이버시에 대한 확보 여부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뢰성 인증에 대한 특징인데요. 저희가 이제 그 최신 글로벌 차원에서의 어떤 논의 규범을 반영하고 있고 표준이나 뭐 기술 문서, 법령 등에도 좀 부합하는 형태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생성형 AI가 이제 최근 이슈가 되고 있고 이에 대한 어떤 그 뭐 정책 그리고 뭐 기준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나올 때마다 저희는 계속해서 이제 뭐 관련 항목에다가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었기 때문에 뭐 수용 가능하다, 뭐 계속해서 이제 최신 어떤 요구 사항들을 반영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사업 수행을 통한 저희 검인증 제도 운영이기 때문에 정부 정책과도 긴밀한 어떤 그 정합성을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저희는 아시다시피 전문적인 제3자 시험 인증 기관으로서 저희는 뭐 신뢰성 검인증에 대해서도 전문적인 어떤 역량을 갖추고 있고요. 또 시장을 대함에 있어서도 신뢰성 확보를 위해서 역량 제고를 위한 어떤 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다음은 시험 인증 방법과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일단 이 검인증 대상은 그 크게 인공지능 모델 그리고 시스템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뭐 통상적으로는 인공지능 시스템일 텐데요. 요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생성형 AI 모델, 뭐 LLM 모델, 뭐 이런 부분들이 계속 화두가 되면서 모델과 시스템 이렇게 이제 이원화를 시켰고요. 모델을 뭐 좀 예시로 든다면 채용 과정에서 사용되는 뭐 AI 모델 및 알고리즘, 그러니까 데이터를 학습한 어떤 그 자체에 대한 모델이겠죠. 뭐 그런 부분이 예시로 될 수 있겠고, 시스템은 이러한 모델들이 시스템화가 돼가지고 사람과 상호작용하는 형태의 어떤 솔루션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시험 인증 대상을 이제 저희가 평가를 할 때 다음과 같은 항목으로 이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그 1번부터 15번까지 항목이 있다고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 인공지능 모델은 1번부터 11번까지가 대상이고요. 인공지능 시스템은 전 항목이 대상입니다. 이게 15번까지 항목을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1번부터 4번까지는 이제 인공지능 전반에 대한 생명주기 관리에 대한 영역이고요. 5번부터 8번까지는 인공지능 데이터에 대해서, 그리고 9번부터 11번까지는 인공지능 모델, 그리고 12번부터 15번까지는 시스템에 대한 부분으로 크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과 시스템을 대상으로 항목 설정이 이렇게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 또는 시스템이 고위험이냐 아니냐, 요걸 또 한 번 더 자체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 요 다음 슬라이드에서도 이제 설명을 드리겠는데, 고위험으로 만약에 판정이 된다면 1번부터 4번 항목에 대해서는 생명, 즉 생명주기 관리에 대한 항목에 대해서는 필수적으로 저희가 검인증을 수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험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게 고위험이냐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그 정부와의 어떤 그 컨센서스를 통해서 저희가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하고 있고요. 일단 영역에 대해서 먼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및 먹는 물, 의료 또는 뭐 핵, 그리고 생체 정보, 개인의 권리 의무 등, 그리고 국가기관에서 사용하는 인공지능, 이 영역에 대해서는 저희가 고위험 영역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고, 다만 여기에 해당하면은 무조건 고위험이냐? 그건 아닙니다. 이 영역에서, 자, 에너지 영역에서도 에너지의 수급 안정성을 저해하는 요소를 이 인공지능이 가지고 있느냐, 먹는 물을 오염시킬 위험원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했을 경우에, 자, 이거는 고위험군이다 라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자, 그런 인공지능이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고 또 개인정보 수집하고 나중에 단독으로 뭐 의사결정을 수행하려 하는지, 이런 체크리스트 중에 단 하나라도 해당이 되면은 최종 고위험으로 판단을 하고, 앞서 말씀드린 1번부터 4번까지 생명주기 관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필수적으로 검인증 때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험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각 항목별 이제 저희가 그 검인증을 하는 방식인데요. 기본적으로는 이 신뢰성이라는 컨텐츠 자체가 어떤 기준 수치를 가지고 뭐 미달했다, 뭐 달성했다 이런 걸 판단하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적으로는 이제 심사 방식의 시험을, 평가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항목에 대해서 자, 뭐 기업들이 이러한 노력을 얼마나 잘 했는지, 구조적으로, 조직적으로 지금 잘 마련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지, 그에 따른 문서와 이행 기록은 잘 확보가 돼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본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버시 항목은 요구사항과 이제 별개의 항목이라고 앞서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로서는 이제 21년도에 발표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인공지능 개인정보보호 자율점검표라는 게 있는데, 요걸 이제 자가점검함으로써 저희가 이 결과를 제출받고 확인을 하고요.
요건 이제 저희가 전달받기로 올 연말에 갱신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자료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전 버전에 대해서는 무시를 하고 최신 자료를 다시 이제 정의를 함으로써 그 자료에 대한 어떤 결과를 나중에 제공을 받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시험 인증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통상 진행되는 시험 인증 절차와 대동소이하고요. 처음에 이제 이 어떤 제품에 대해서 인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신청을 하시고 저희가 상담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담을 통해서 저희가 시험 어떤 설계를 하게 될 텐데요. 그 설계에 따라 시험 수행을 하고 심사 수행이겠죠. 그 심사 수행을 하고 그 부적합 사항에 대해서 소명할 기회를 한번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결과서 작성을 한 뒤에 이건 이제 인증이기 때문에 내부 위원으로 구성된 인증심의위원회에 상정되게 됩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인증심의위원회에서 이 심의 결과에 대한 심사 결과에 대한 어떤 검토 그리고 판정을 최종적으로 하게 되고요. 그 판정에 대해서 적합이 나오면 이제 다음과 같은 인증서를 발급해 드리는 절차입니다. 인증서는 다음과 같이 이제 보시다시피 다음과 같은 형태로 발급이 되게 되고요. 그 기업 그 제품의 어떤 홍보에 사용을 하고 등등의 어떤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저희가 한 4개 제품에 대해서 인증이 이제 부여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실종자 검색 솔루션, 그리고 뭐 군에서 사용하는 지뢰 탐지 모듈, 그리고 채용에서 사용하는 이렇게 면접 솔루션, 그리고 뭐 학습 추천 시스템, 뭐 이런 어떤 제품에 대해서 현재까지 인증이 부여가 됐고, 현재도 아직 인증이 부여되진 않았지만 지금 심사가 진행 중인 여러 가지 건들이 지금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이제 이미 부스를 투어하셨다면 아마 보셨을 텐데요. 앞서 말씀드린 신뢰할 수 있는 인공지능 개발 안내서를 일반 분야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요 분야에 대해서 발간을 해가지고 배포를 하고 있고요. 방금 말씀드린 인증 안내에 대해서도 저희 웹사이트를 통해서 인증 가이드라는 어떤 제목으로 공개를 해서 인증 항목은 무엇인지, 세부 조건은, 세부 내용은 무엇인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제 자료들이 이렇게 링크로 이제 제공이 되고 있고요. 뭐 나중에 이제 시간이 되시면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앞으로도 이 신뢰성 확보를 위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